네, 오늘 보여드릴 바둑은요, 이제 아마추어에서, 아마추어니까 저 같은 저 정도 실력입니다. 사이버 5로 5단, 6단 정도 왔다 갔다. 타이젬에서는 제가 예전에 두고 지금은 요새는 별로 두질 않아요. 왜냐면 타이젬을 다운받아 두기가 좀 힘들고요. 그래서 좀 못 두긴 하는데 타이젬에서 한 3, 4단 왔다 갔다 했었고 예전에 한 게임에서도 한 3단, 4단 왔다 갔다 했던 것 같고요. 제 생각에 한 게임도 안 둔 지 좀 됐고요. 어쨌든 사이버 5로로 제가 지금 한참 두고 있는데 5단, 6단 정도 실력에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 만 복귀를 할 건데요. 이런 바둑은 진짜 5단, 6단에서 그 바둑에서도 <laughs> 나올 수 있는 바둑이에요. 예, 이게 무슨 초보자들의 바둑이 아니고 정말 대역전극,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역전극인데 대마를 완전히 잡히고 초반에 완전히 끝난 바둑이 오히려 상대 대마를 완전히 몰살을 시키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런 바둑은 사실 초보들 바둑 한 뭐 10급에서 한 5급 사이 이 정도에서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바둑이에요. 이거는 아주 빈번히 일어나는 바둑인데, 근데 사실은 5단, 6단 이 정도 되는 바둑에서 사실 웬만해서는 일어나기가 힘든데, 그러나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 서로 제한 시간이 짧을 때입니다. 상당히 초속기를 둘 때. 이게 바둑이요, 1인당 제 기억에 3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3분짜리 바둑이었고, 물론 제가 속기 바둑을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속기 바둑은 정말 그냥 감으로만 계속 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저희 같은 아마추어가 무슨 어차피 수읽기도 안 되고 이 생각도 막 별로 안 하고 막 감으로 두는 실력에 무슨 프로기사 분들은 그래도 짧은 시간에도 막 어마어마한 수읽기를 하시겠지만 당연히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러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정말 떡수, 뭐 과수, 연발입니다. 정말 그런 와중에 이제 말도 안 되는 수들이 수순이 겹치면서 다 졌던 바둑이 역전되는 그런 경우가 빈번하게 나타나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바둑이 그 바둑입니다. 제가 흑번이고요. 시작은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고요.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둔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예전에 바둑을 둘 때는. 그런데 한 2014년 뭐 요 정도 후부터는 이런 식으로 막 둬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두는 바둑이 많아졌더라고요. 예, 다가왔는데 대부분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 뭐 집으로는 뭐 이렇게 좋을 수는 있는데 자세가 좀 이렇게 좀 웅크린 자세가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예, 그냥 손 빼고 이렇게 뒀고요. 예, 그러니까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아예 또. 예, 여기서도 뭐 흑이 여기를 막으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건 너무 굴욕적, 그냥 굴복이다 굴욕이죠. 솔직히 여기까지 막는 거는. 저는 아예 이렇게 여기까지 차지했습니다. 뭐 들어올 테면 들어와라. 만약에 들어온다면 저는 그때는 아직 쳐다보지도 않고 막 이런 데로 그냥 다가가려고 했어요. 예, 그러자 3-3을 들어왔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알파고 정석을 조금 따라해 보려고 사실 100% 이해를 못하겠어요. 사실 이 정석을 아직도 100% 제가 변화나 이런 거를 좀 이해는 못하겠는데, 예, 뭐 또또당첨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축하드리고요. 예, 이해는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제가 그냥 두었고요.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맞을 거예요. 여기를 막게 되면 여기 끊기는 수가 있어서. 예, 그리고 이제 막았고 여기까지 밀어갔고요. 한 칸 더 넣을 줄 알았는데 그때 손을 뺐어요. 그때 제가 여기를 이제 내려 이게 상당히 기분 좋은 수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백이 나가는 것보다 흑이 막는 게 아직도 여기가 100% 완벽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좀 끝내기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당할 부분이 많아서, 예, 백은 이런 식으로 이제 지키는 게 좀 좋죠. 흑이 여기까지 들어간다면 뭐 살 수는 있는데 조금 좀 정말 기분 나쁘게 쭈그려서 살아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다가갔고요. 예, 두 칸으로 호방하게 여기서 한 칸을 뛰면은 들여다보고 씌우고 하면은 조금 답답할 수 있으니까 두 칸을 뛰었는데 이제 들여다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죠. 네, 호구로 치고 여기서 사실은 제가 여기를 그냥 가볍게 보고 사실은 이렇게 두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냥 여기를 이렇게 두면은 여기서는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는 잠깐만요. 여기서는 그냥 가만히 이어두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그냥 이 정도 여기는 그냥 이렇게 준다고 생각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어가는 게 나았을까요? 근데 물론 여기가 실리가 너무 이제 들어가는 게 크긴 하지만, 예, 실리가 무지하게 커서 불만이긴 한데요. 이렇게 두면은, 아니면 이렇게 안 두면 여기선 만약에 이렇게 두기가 싫었다 하면 어떻게 두는 게 정답이었을까요? 처음부터 이렇게 두지 않는 것이 정답이었을까요? 여기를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그냥 끊는 것이 나았을까요? 어차피 축머리가 여기, 이게 축머리가 되죠, 이게. 잠깐만요. 예, 이게 축머리가 안 되는구나. 예, 끊는 수는 축머리가 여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는 못 두겠네요. 이렇게는 못 두고 그냥 그렇다면 정말 뭐 이렇게까지 둬야 될까요? 이런 식으로? 뭐 모르겠습니다. 조금 다르게 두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이런 식의 변화가 어쩌면 백을 조금 괴롭히는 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할 때 여기를 또 끊는 수가 있나요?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결론은 여기를 두고 이으니까 나왔는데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축머리가 없어요. 사실 여기서 사실 제가 이렇게 그냥 뻗든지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이런 수를 두는 바람에 이게 실수입니다. 이거 아주 큰 실수예요. 여기를 한 점을 내리면 뭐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거를 깜빡했어요. 제가. 이게 축머리가 된다고 착각을 한 거예요. 제가. 아까도 지금 제가 착각을 하지 않았습니까? 잠깐만. 아, 축머리가 안 되는구나. 순간 제가 깨달은 순간 이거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면 아하, 어떡하나. 에라 축머리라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했는데 이것까지 나가버리니까 예, 상당히 좀 곤란해졌어요. 그리고 이것도 사실은 축머리가 죄송한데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것까지 제가 착각을 한 거예요. 여기서 참 조금 뭐랄까 상당히 곤란한, 예, 여기까지 먹혀지고 나니까 초반에 바둑을 완전히 제가 사실상 망했습니다. 여기서. 네, 이렇게까지 하고 더 밀어붙인 다음에 여기서도 지키고 지금 자시고 할 타이밍이 전혀 안 돼서 일단 여기부터 집을 조금 확보해보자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를 끊고 지금 초반 바둑은 지금 제가 완전히 거의 지금 망해가는 수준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둑을 좀 둘 줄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물론 여기 돌이 아직은 100% 탄 거는 <laughs> 아니에요. 아직은요. 물론 이제 여기를 두면 그만이고 뭐 그렇기 때문에 사는데 지장은 전혀 없습니다만 나중에 이제 이걸 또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3-3은 지금 급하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이런 식으로 두니까 이게 또 만만치가 않아요. 네, 3-3을 들어가는 것 자체도 지금 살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다 죽었어요. 이것도 제가 잘못 생각을 한 거죠. 3-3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둬서 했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거 바둑 어지럽구나. 사실상 여기서는 그냥 포기한 상태였어요. 여기가 다 죽었기 때문에 이 돌들도 지금 아직도 몰리고 있죠. 이 돌들도 뭐 백이 여기까지 들어가면 사실상 곤마가 되고, 백은 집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불어나면은 사실상 흑이 집으로는 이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강하게 뭐 2판 4판 그냥 막아보자 했고요. 예, 여기서 사실은 별거 아니었을 건데 백은 몸조심, 정말 부자 몸조심으로 이렇게 둔 거고, 여기까지 두고 막았을 때 여기를 제가 이을 지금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예, 여기를 확 키워보자 그러면서 저는 정말 제가 바랬던 거는 백이 제발 들어와 주길 <laughs> 바랬어요. 여기서 들어와서 다 죽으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들어왔습니다. 은근히 들어와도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 안 들어오고 은근히 들어온 척하면서 여기를 끊는 맛도 보고 막 이랬으면 사실은 제가 안 됐을 거예요. 이거는. 예, 이 돌이 전부 다 몰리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건 도저히 이 바둑은 끝난 건데 이렇게 들어와 주니까 이건 마지막이다 싶어서 참 공격을 한번 가봐야지 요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어떤 초보분들은 이렇게 씌우시고 막 그런, 이렇게 하는 건 지금은 안 되죠. 예, 이거는 이렇게 한다 해도 이제 나오는 수가 있고 해서 이거는 사실은 좀 어렵고요. 여기서는 조금 은근히 이렇게 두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뭐 이게 꼭 정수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정수라는 건 아니고, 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여기를 끊어도 예, 잡을 수가 없죠. 이 한도를 늘었는데 여기를 이제 막았고요. 여기 여기를 안 막으면 이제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를 나올 때 여기를 막을 수는, 이제는 막을 수가 없어요. 이제 여기를 틀어 막으면 장문이 돼서 예, 이 공격은 실패입니다. 그러면 바둑은 이제 끝이고요. 그냥 나갔습니다. 끝까지 나갔어요. 여기를 들여다볼 땐 이었고요. 야, 이제부터 백도 이때만 해도 백이 죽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을 거예요. 아, 아주 그냥 아주 여기를 다 그냥 헤집어 놓고 나서 그냥 바둑 그냥 아주 끝내버려야지 그렇게 했는데, 흑이 여기서 천천히 이제 공격을 갑니다. 이런 식으로 백 모양을 지웁니다. 백 모양을 지울 때 이건 제가 그냥 저도 뭐 바둑 실력이 뭐 아직은 좀 미천하지만 백 모양을 지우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를 뒀고요. 여기를 뒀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었는데 요런 호구가 될 만한 곳들을 갖다가 다가서는 것이 일단 중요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지워야지 무작정 막 덮어 쓴다고 해서 되는 일은 아니에요. 약점이 생기면은 오히려 상대방의 기회를 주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여기를 두는데 이때는 들여다보는 게 좋은 수고요. 여기를 잡으려고 해도 잡혀지지가 않아요. 예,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막을 수가 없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를 뭐 끊는다고 여기 뭐 이으면 그만이에요. 예, 이돌들이 지금 어떻게 뭐 아, 여기 이으면 안 되는구나 참. 여기는 잠깐만요. 아, 양단수가 되는구나. 아, 여기가 양단수가 됐네요. 아, 그럼 여기를 이렇게 둬야겠구나. 근데 여기를 이렇게 두면은 안 되는데, 그쵸? 이거는 큰일 날 뻔했네요, 제가. 아, 이거는 상당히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되지? 제가 이 수를 못 봤네요. 직접 두어놓고도 이 수를 못 봤네요. 그럼 여기서 잠깐만 이렇게 뒀어야 되나? 근데 이거는 이걸로 끝나잖아요? 예, 이 수가 있어서 안 되고. 아, 상당히 위험할 뻔했네요. 예, 위험할 뻔했어요. 그럼 여기선 그냥 가만히 여기를 늘고 이렇게 둬야 되나요? 이거 이렇게 두면은 잡을 수가 없죠. 살죠. 어우, 상당히 곤란할 뻔했네요. 곤란할 뻔했네요. 백이 이수를 만약에 봤으면 제가 곤란할 뻔했네요. 저는 이때 저도 수읽기를 잘못했어요. 시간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런 수읽기를 제대로 제가 못했습니다. 백이 여기서 그냥 물러나는 게 이게 실수네요. 여기서는 끼웠어야 되네요. 아, 저도 그렇고 백 이분도 서로 못 봤습니다. 지금 여기를 이었고 <laughs> 제가 운이 좋았네요, 사실은. 예, 여기 호구가 되는 자리를 갖다가 여기가 이런 데가 오면은 사실은 좀 좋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여기를 제가 일단 일부러 두었고요. 여기 빠져나오려고 하죠, 이제. 그때 여기 또 끄는 수를 보고, 여기를 제가 왜 뒀냐면 대부분의 경우는 아마 이런 데가 빠져나올 거 생각해서 막 이렇게 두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대부분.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호구로 나가게 되고 뭐 늘었다고 했을 때 뭐 이런 데를 끊고 뭐 뭔가 맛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수읽기가 100% 되는 건 아니었지만 여기를 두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여기는 이어야 되고 여기를 두었는데요. 여기서도 여기가 끊기는 거를 생각해서 만약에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 지금은. 예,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면은 한 집을 이미 거의 확보를 할 수가 있고 여기 끊기는 맛도 있고 조금 이렇게 되면 안 좋습니다. 물론 백이 뭐 여기를 잡는다고 해서 뭐 그 정도로는 안 되죠. 지금은 나오는 맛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먼저 들여다봤고요. 끊으려면 끊어라, 나는 그냥 들어가겠다. 그러자 백이 조금 약간 급해졌죠. 네, 이어고 이제는 이었고요. 막았지만 여기서는 이제는 끊는 게 안 돼요. 예를 들면 만약에 뭐 여기를 끊는다 해도 단수치고 뭐 이어버리면 별게 없어요. 여기가 끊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이도들도 만약에 조금 위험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별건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백이 상당히 급해졌어요. 여기서도 그냥 막으면은 왠지 여기를 들여다보고 하면서 여기가 조금 맛이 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일단 완벽하게 여기를 두어놨고요. 단수 쳤고 이었고 이제 들어왔는데 여기서 제가 만약에 여기를 뭐 이거 이런 하면서 밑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두었다면 조금 문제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골치 아파질 수도 있었을 텐데 여기서 제가 실제로는 이렇게 두었습니다. 여기서 끊어버렸어요. 예, 끊고 나서도 안 된다고 저는 봤어요. 뭐가 이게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했을 때 그냥 늘어버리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이었을 때 저는 가만히 여기를, 왜냐면 뭔가 조금이라도 있을까봐 이었고 이제 요들들이 위험하지 않느냐 오히려 그러는데 여길 단수를 치고 여길 호구를 치니까 다 살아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았어요. 그러자 여기가 이제 안에서 살려고 지금 하죠. 물론 만약에 여기가 안에 산다고 해도 지금 요 중앙돌이 다 죽으면 바둑은 흑이 이깁니다. 이거는 흑의 사실상 승인데 여기를 이제 끊어서 이제 여기를 공격하려고 하죠. 근데 여기 내리는 수가 있었어요. 여기 선수가 되니까 예, 이렇게 하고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를 치고 있고 여기를 들여다본 수. 다시 말씀드리지만 호구가 되는 자리를 다가가는 게 일단은 정수 중에 하나고요. 물론 항상 정수가 되는 건 아닌데 이렇게 두면은 백이 받기가 껄끄러워요. 지금 뭐 이렇게 받을 수도 없어요. 이렇게 해버리면 연결이죠. 그렇다고 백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물러나는 것도 똑같은 의미예요. 만약에 여기서 뭐 이렇게 만약에 들어갔다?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안 되겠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죽고, 잠깐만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두어도 예, 두 집이 날 수가 없어요. 여기를 지금 이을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기 끊기는 수가 있고 내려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예, 안 되기 때문에 지금도 백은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과 똑같이 두었습니다. 여기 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살 수 있는 돌이 아니에요. 수상전이 안 돼요. 여길 두니까 끊기는 게 싫어서 내렸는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게 다 죽어버렸어요. 여기서. <clears throat> 예, 어차피 살기에는 좀 힘든 돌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돌을 던졌습니다. 참 바둑이 이렇게 된 바둑도 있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이기고 나서 기분이 무지하게 좋았는데 한편으로는 참 씁쓸하기도 했어요. 아마추어 바둑에서는 참 이런 식으로 이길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에 여기가 다 죽어버리면서 예, 바둑이 일순간에 역전이 되었습니다. 사실은 완전히 진 바둑이었는데 여기가 뭐 다 죽고 뭐 하면서, 그리고 사실은 백돌도 여기도요. 여기도 사실은 아직은 완벽하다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살 수는 있어요. 사는 건 문제 전혀 없는데 예를 들면 흑이 여길 갔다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 백이 다른 데를 뭐 두었다고 치고요. 흑이 여길 두면은 이렇게 놓고 살아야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흑 집이 여기가 더 불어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돌들도 사실은 만약에 전투가 시작됐었다면은 여기도 위험했을 수 있었고, 뭐 흑 집이 많이 났지만 여기서 과정에서 백이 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제가 이길 수 있었. 제일 큰 실수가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잠깐만요. 제가 요거부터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실수입니다. 저도 이거를 해설을 하면서 이제 알았네요. 여기를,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를 두었으면 된 거였네요. 여기를 두었으면 일로 끊을 수는 없거든요. 지금 이쪽은 절대 못 끊습니다. 예, 이쪽은 끊을 수가 없고 이렇게밖에 못 끊는데 이렇게 지금 잡아야 되잖아요. 여기를 두는 순간 양단수가 있고 <laughs> 여기를 끊는 수가 있네요. 예, 이게 안 되네요. 제가 이 수를 못 봤어요. 네. 야, 이게 됐으면은 난리가 났었겠는데요. 만약에 여기 이렇게 하고 양단수를 했다고 치죠. 만약에 뭐 이었다고 하고 먹었다고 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잠깐만요. 여기 끊길 수 없으니까 이어야 되고, 그때 그럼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만약에 살아만 간다면 제가 이 바둑은 지는 건데, 여기서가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바둑은 뭐 이렇게 둔다고 해도 이거는 아, 모르겠습니다. 이거 어렵네요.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이거. 예, 정말로 어려워요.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뭐 되게 정신이 없네요. 어마어마하게 정신이 없는 바둑이 되었을 것 같아요. 이거 막 어떻게 창고들을 그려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하여튼 백은 여기를 끊었으면은, 여기를 그러니까 끼웠으면, 끊는 게 아니라 끼웠으면은 될 일이었는데 여기를 그냥 이어주게 함으로써 사실상 거기서 바둑이 끝났네요. 여기가 다 연결이 돼버리니까 그 다음에는 너무 두터워서 여기 약점이 조금 있다고 해도 요 정도는 뭐 바둑이 거기서 끝났습니다. 어쨌든 참 어마어마한 바둑이었고요. 아, 재미는 있었는데 이런 바둑을 사실 저도 둡니다. 다 이긴 바둑을 이렇게 해서 진 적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겼다고 뭐 기분 좋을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오히려 씁쓸하고 <laughs> 다음에 또 제가 이렇게 지지 말란 법이 없기 때문에 어쨌건 오늘 요런 거 요수를 못 봤다는 거는 제가 반성해야 될 부분이고요. 다음에도 제가 조금 더 생각하는 그런 기보를 만들기 위해서 좀 열심히 둔 다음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